다양한 경험을 갖다 하면서 뭐라고 합니까? 누구도 나를 이해 못할 거야. 내가 얼마나 힘이 든지 이해를 못할 거야. 누구도 알 수 없어. 누구도 케어하지 않아. 그런 생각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여러분 기억하십시오. 오늘 말씀을 통해서 분명한 것이 있습니다. 뭐냐면은 바로 그런 상황일수록 우리는 더 하나님께 외치고 구해야 한다는 것이죠. 왜 그러냐면 바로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한 그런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고 계시고 인도하시고자 하는, 만나시고자 하는 그러한 하나님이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면서 여러분이 어떤 상황이든지 저는 모릅니다. 그렇지만 분명한 건 뭔지 아십니까? 하나님은 아십니다. 하나님이 여러분한테 여러분을 만나길 원하십니다. 그렇기 때문에 바로 여러분이 여기 있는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. 바로 이곳이 어떤 장소가 되길 원하냐면 바로 한 곳이 아니라 바로 이곳이 하나님을 만나는 그 장소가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원합니다.